자, 오늘은 일차 함수 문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풀어볼 건데, 근데 굉장히 중요한 개념을 담고 있어서 어, 선생님이 한번 설명해 볼 테니까 한번 어, 들어봐봐. 자, 여기 보면은 문제가 되게 심플하네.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가 오, 일일 때 어두운 부분의 넓이는? 근데 문제를 보니까 지금 이 모양 혹시 보이니? 이게 삼각형이잖아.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인데 이렇게 직선이 등장했어. 그러니까 이제 함수를 구해서 이제 푸는 문제가 어, 되겠지. 자, 일단은 이 삼각형으로부터 출발해보자. 삼각형은 넓이가 어떻게 돼? 밑변 곱하기 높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 근데 여기 보니까 여기를 밑변으로 잡는 게 좋아 보여. 그치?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여기 높이. 근데 여기 오, 일로 나온 걸 봐서는 벌써 높이는 나와 있다. 이 가로가 오기 때문에 높이를 오로 잡으면 될 것 같아. 그리고 밑변을 구해야 되는데 여기는 나와 있어, 숫자가. 그래서 여기에서 이 수치를 빼면 되잖아. 그치? 우리 높이 구할 때 빼기 구했었지. 그래서 이 빼기 무언가를 하고 싶은데 이거를 안 나왔어. 그래서 이걸 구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나누기 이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 자, 그러면 이 직선만 구하면 되겠네. 이 직선을 구할 때 이게 지금 함수잖아. 자, 보면은 점이 두 개가 나와 있는 거야. 오, 일하고 여기 보이니? 사, 영. x절편이기도 하지. 이게 x절편. 자, 그럼 여러 가지 방식으로 구할 수가 있어. 일단 기본적으로 일차 함수라고 하는 거는 y는 ax 플러스 b야. 자, 여기 a가 뭐야? 기울기잖아. 그지? 기울기야. 기울기는 점이 두 개가 있으면 바로 구할 수가 있어. 자, 이 사, 영에서 요까지 이동할 때를 생각해보자. 자, 이게 x만큼 이동했어. 그러면 x는 사에서 오, 그러니까 플러스 일이잖아. 그러니까 일만큼 증가한 거야. 그래서 기울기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인데, 자, x 증가량이 지금 한 칸 증가했지. 그래서 일이라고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이제 y 증가량은 여기서 y로 이동한 만큼이 y 증가량이야. 근데 여기는 영이었잖아. y 입장에서 영에서 일까지. 어때? 이것도 일만큼 증가했네. 그래서 일분의 일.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가 돼? 일이, 일이 되잖아. 그지? 그래서 요 a 값이 일이 된다는 얘기야. 이 a를 지워주고, 자, 일. 일은 생략해서 쓸 수 있으니까 y는 x 플러스 b 이렇게 놓고 풀면 되고, 이거는 뭐냐면 y 절편이기도 해. 근데 여기서 y 절편을 구해야 되는데 안 나와 있잖아. 그러면 이 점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를 넣으면 b 값이 구해진다. 자, 그러면 우리는 요 사, 영을 넣어보자. 이 점. x에다 사를 넣고 y에다 영을 넣는 거야. 그러면 영은 사 플러스 b니까 b는 마이너스 사가 되지. 그래서 이걸 지우고 마이너스 사. 자, 이렇게 구하면 이 식이 y는 x 마이너스 사잖아. 그럼 이게 뭐라고 그랬지 아까? y 절편. 그럼 요 값을 얘기하는 거야. y 절편이라고 하는 거는 y축에 지나가는 점이잖아. 그래서 y 절편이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지. 변을 구하면 되는 거잖아. 이에서 마이너스 사를 빼주는 거야. 이에서 마이너스 사를 빼주면